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도 평안히 주무셨어요? 새해를 맞이해서 제 영상이 시간대가 조금씩 바뀌게 되었는데요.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이 이제 매주 목요일 아침 여덟 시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은요, 사장님께서 혼자서 직접 다 만들어서 불가마에 구워서 유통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여러분께 전달이 되는 거예요. 얇게 만들어서 가볍고 고온에서 구워서 단단합니다. 다육생활을 오래 하신 사장님께서요, 직접 만드시는 화분이라서 어떻게 만들면 다육이가 더 예뻐 보일까 고민을 많이 하면서 만드시기 때문에요. 빈 화분을 볼 때보다 식재해서 보시면 훨씬 더 예쁘다는 걸 아실 거예요. 코사지 화분은 기본이고요. 트임 화분, 거품 유약 화분, 그리고 쭈구리 화분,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아주 열심히 만들고 계시기 때문에요. 항상 새로운 화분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오늘도 원래 받아야 할 금액이 아닌 많이 할인된 금액으로 보내드리니까요. 예쁜 화분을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은 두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가 빨간 포트보다 크다는 거 금방 아실 거고요. 빨간색 꽃 코사지로 되어 있어요. 잎사귀가 아주 풍성하게 붙여져 있고요. 입구 사이즈가 보시면 십 센티미터 하나, 구 센티미터 하나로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 좋은 화분이면서 다리도 튼실하게 되어 있는 화분이거든요. 자, 요 화분도 아주 얇게 만들었습니다. 얇아서 가볍고 아주 튼실하게 만든 화분이고, 그래서 가격은요, 어, 두 개 세트로 해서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사장님이 밤새 작업하셔가지고 인건비를 줄이고 착하게 드리는 화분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 번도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번도 코사지 화분입니다. 그런데 이 화분은요, 밑에 부분이 거품 유약으로 되어 있으면서 트임도 들어가 있어요. 다리는 엄청 어, 튼튼하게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멋스러운 트임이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은요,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인데요. 윗부분에 주름을 많이 주었기 때문에 팔 센티미터고 사이즈, 밑에 사이즈는 아주 큰 사이즈예요. 자, 요거는 두 개 세트로 해서 가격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 아주 고급진 화분이라는 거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그냥 보셔도 아시겠죠? 자, 삼 번도 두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보라색 코사지 화분입니다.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거품 유약하고 트임이 들어가서 아주 고급스러운 화분이면서 풍성한 코사지로 되어 있어요. 입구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주름을 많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구 센티미터가 나오니까 사이즈가 크다는 거 금방 아실 거예요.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 크다는 거 아실 거고요. 자, 이 화분은 두 개 세트에서 육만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인데요. 사 번은 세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가 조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주름을 많이 주어서 입구는 조금 좁은데요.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분홍색 코사지가 아주 사랑스러운 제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에요. 아주 예쁜 화분이고 얇게 만들어서 가벼운 화분이고, 자, 요 세트는요, 세 개 세트로 해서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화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여러분께 강추드려요. 다음 오 번은요, 노란 해바라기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화분인데요. 빨간 포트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고 롱한 스타일의 화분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높이를 재어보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화분이고요. 두 개 세트로 해서 가격은 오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 번은요, 아주 멋스러우면서 커다란 화분이에요. 손잡이가 있는 아주 멋스러운 화분인데요. 이렇게 검부, 거무스름한 어, 베이스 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고급스러우면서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화분입니다. 거품 유약도 있고요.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가 크다는 거 아실 거고, 코사지가 옆으로 붙여져 있어서 섹시합니다. <laughs> 입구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아주 멋스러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화분이에요. 자, 이 화분 가격은요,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착하죠? 다음 칠 번은요, 아주 롱한 화분이에요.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롱한 화분이고 입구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도 좋아요. 이렇게 아주 커다란 롱분이고 분홍색 코사지가 풍성하게 붙여져 있는 아주 롱한 롱분이에요, 여러분. 자, 요거는 두 개 세트로 해서 가격 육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팔 번인데요. 팔 번은 노랑 베이스에 빨간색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화분이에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빨간 포트보다 훨씬 크다는 거 아실 거고요. 입구 사이즈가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화분이에요. 자, 거품 유약이 들어가 있는 멋스러운 화분이면서 이렇게 유약이 많이 발려져 있지 않은 무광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은요, 가격 오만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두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아주 얇게 만들었어요. 얇고 아주 내추럴하게 만들었으면서 커다랗게 만들었는데요. 자, 화분도 가볍습니다. 그리고 거품 유약으로 되어 있는 화분이고, 어, 하나는 밑에 부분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윗부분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세트로 아주 잘 어울립니다. 자, 아주 멋스러운 화분이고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하나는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하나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빨간 포트보다 훨씬 큰 사이즈라는 거 금방 아실 거예요. 두 개 세트로 해서 가격은 오만 팔천 원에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 번인데요. 십 번 화분은 커다란 화분이에요. 그런데요, 밑에 부분에 이렇게 주물럭식으로 쭈구리로 만든 화분이에요. 아주 멋있습니다. <laughs> 자, 큰 사이즈를 밑에 부분에 이렇게 쭈그려, 쭈그려 놓으니까 아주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높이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 화분은요, 커다란, 어, 코사지가 아주 심플하게, 어, 달려있는 큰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가격은 육만 삼천 원입니다. 십일 번도 아주 커다란 화분이에요. 큰 사이즈 화분에다가 코사지가 아주 풍성하게 붙여져 있습니다. 군생을 심어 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자, 요 사이즈는요, 입구 사이즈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화분이에요. 요거 데려다가 군생 심어 놓으면 진짜 기분 째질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자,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콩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콩분하고 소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소분에도 코사지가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아주 커다란 화분이 들어가 있어요. 큰 사이즈 화분이 사이즈가 너무나, 어, 좋아가지고 군생 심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를 재어보면 큰 사이즈가 입구 사이즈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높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콩분은요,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래서 꼬물이 육 센티미터 꼬물이 다육이를 심으면 좋을 것 같고, 소분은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육 센티미터가 나오는, 어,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다육이 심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다 드려요. 코사지가 앙증맞으면서 아주 예쁜 세트로 되어 있는 세 개 세트에서 가격은 사만 팔천 원에 오만 원도 안 되는, 어, 사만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삼 번인데요. 십삼 번의 이 화분은요, 큰 사이즈에다가 롱한 화분이에요. 사각 화분인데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 십이 센티미터나 나오는 화분이고요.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주 큰 사이즈에다가 아주 풍성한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화분인데, 요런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좋을 것 같고 풍성한 군생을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묵은둥이, 어, 백봉 같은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주 큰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자, 유약이 많이 발려져 있지 않아서 무광 처리되어 있는 다육이가 너무나 좋아할 것 같은 건강한 화분인 것 같아요. 자, 이 화분은요, 가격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인데요. 십사 번은 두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조금 낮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하나는 롱한 화분이 두 개 세트로 되어 있는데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 어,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입니다. 롱분은 높이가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죠.
어, 요 화분은요, 주물럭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멋스러운 화분에다가 어, 이렇게 고전적인 무늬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아주 고급스러우면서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자, 요 두 개 세트로 해서요, 가격은요, 어, 오만 팔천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받아보시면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멋스럽다는 거 아실 겁니다. 강추드릴게요. 십오 번은 다섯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 콩분이 들어가 있으면서 롱다리를 가지고 있는 아주 멋스러운 화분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식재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빨간 포트보다 조금 큰 사이즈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어, 거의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개를 다 드리면서요, 가격이 너무 착해요, 여러분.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 세트는 진짜 착한, 너무 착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어, 처음 보신 분이 데려가세요. 다음 십육 번은요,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작은 사이즈가 빨간 포트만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윗부분에 주름을 주어서 이렇게 만든 화분인데요. 요 화분은 이렇게, 어, 식재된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식재하면 아주 잘 어울리죠. 자, 요거 보시고 이런 식으로 식재를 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주름 주어서 식재해 놓으면 다육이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잘 어울려요. 그냥 보는 것보다 식재해서 보시면 더 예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 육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 세트는 세 개를 다 드리면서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십칠 번인데요. 십칠 번은 아주 멋스러운 화분이죠. 아마 이런 화분은 어디에도 없을 거예요. 여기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에만 있을 겁니다. 진짜 멋지죠? 큰 사이즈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한 외경으로 재어보면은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위, 윗부분에 주름을 주어서 이것도, 어, 잡아준 화분이에요. 군생 심어 놓으면 아주 멋스러울 것 같아요. 사이즈 좋은 멋스러운 화분, 가격은 사만 오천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다음은 십팔 번인데요. 십팔 번은 아주 얇으면서 커다란 화분이에요. 이렇게 풍성한 코사지가 붙여져 있으면서 큰 사이즈 화분, 코끼리 다리를 가지고 있는 진짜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군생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면서 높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큰 사이즈 화분이면서 코사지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아주 예쁜 코사지가 붙여져 있죠. 요 코사지도 아주 잘 만드셨습니다. 코사지 하나는 진짜 정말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세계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이 화분 가격 너무 착하게 주시죠? 사만 원에 드리니까 부담 없이 데려가세요.
다음은 십구 번인데요. 십구 번은 아주 큰 사이즈면서 롱한 화분이에요. 쪼고리식으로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거품 유약이 들어가 있으면서 특별하게 멋을 주진 않았는데 이렇게 주물럭식으로 되어 있는 화분 멋스럽고요. 입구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큰 사이즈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군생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두들레아 같은 거 심어 놓으면 아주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 가늠이 되실 거예요. 가격은 오만 삼천 원에 내려가세요. 다음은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큰 사이즈 화분이에요. 토분처럼 생긴 화분인데 이 도장도요, 사장님께서 다 만들어서 찍은 화분입니다. 자, 주름을 많이 준 화분이에요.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은 입구 사이즈가 어, 한 십 센티미터 그리고 십일 센티미터나 나오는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이에요. 주름을 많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커다랗다는 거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물구멍도 좋으면서 밑에 부분은 아주 넓습니다. 두 개 세트에서 육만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일 번이에요, 여러분. 이십일 번은요, 손가락 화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손가락 화분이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근데 지난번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던 그 손가락 화분보다 큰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요. 이 손가락 화분은 만들기가 어려워요. 큰 사이즈 만드는 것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손가락 화분은 잘 만드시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판매를 할 때 여러분 데려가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 화분 두 개를 넣어서 세트로 보내드리는데요. 어, 손가락 화분 두 개하고 사이즈 좋은 두 개 세트로 해서 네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여러분. 이렇게 손가락 화분은 보내드릴 때 데려가셔야 합니다. 자, 어, 요렇게 네 개 세트로 해서 가격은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이 번인데요. 이십이 번은 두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롱한 이렇게 나뭇잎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화분하고 넓은 사이즈가 있어요. 넓은 사이즈 입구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롱한 화분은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리면서 오만 팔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 두 개 세트로 해서 오만 팔천 원에 데려가세요. 다음은 이십삼 번 신발 화분입니다. 어, 여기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에서 사장님이 만드는 신발 화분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어느 곳에서 보는 신발보다 저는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가 좋아요. 다른 곳에서는 입구가 좁아서 잘 만들기가, 어, 식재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요. 여기는, 어, 식재하기도 괜찮고 그리고 잡아주기도 하면서 진짜 신발이 앙증맞으면서 아기에게 그냥 신겨주고 싶은 그런 신발인 것 같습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잘 만드셨어요. 빨간 포트만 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입구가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전체 사이즈를 재어보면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이쁘죠, 여러분? 자, 요거는 두 개 세트로 해서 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사 번인데요. 이십사 번은 큰 사이즈 화분이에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아주 커다란 화분이면서, 어, 이렇게 코사지가 붙여져 있는, 그러면서 조각처럼 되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가격 사만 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번인데요. 이십오 번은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아주 좋으면서 다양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어, 베이스 색상도 아주 마음에 들고, 어, 체인으로 이렇게 무늬를 준 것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멋스럽습니다. 손이 아주 많이 갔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 개 세트로 해서 가격 먼저 말씀을 드리면 육만 원에 보내드리는데 이 체인을 만들 때 손이 진짜 많이 갔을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건 십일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멋스럽죠, 여러분? 다른 데서 이런 화분 못 보셨을 거예요. 여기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유니크한 화분 세 개 세트에서 가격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다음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은요, 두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화분이 엄청 멋있어요. 특이해요. 자, 이렇게 겉에 무늬는 엄청 고급스럽게 무늬를 주셨고, 주물럭식으로 만들어 놓아서 특이하면서, 어, 진짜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화분이면서 사이즈 좋으면서, 그리고 뚱땡이하고 이렇게 날씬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날씬한 건 또 반듯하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어, 진짜 요 세트 진짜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그리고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높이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오, 요 세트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두 개 세트에서 사만 오천 원에 내려가시면 돼요. 이십칠 번인데요. 이십칠 번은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화분이에요. 머그컵 같은 화분인데요. 이렇게 아주 멋진 나뭇잎 코사지가 붙여져 있으면서 손잡이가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멋진 화분이죠. 저 요런 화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사장님께 머그컵 하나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빨간 포트보다 훨씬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 입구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거든요. 십 센티미터 그리고 하나는 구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 두 개 세트로 해서 가격 오만 오천 원에 드려요. 이십팔 번부터는 트임 화분입니다. 여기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 하면 트임 화분이죠. 아주 멋스러운 트임으로 만들어 놓았는데요. 트임 화분에다가 이렇게 코사지까지 붙여져 있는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빨간 포트랑 비교하시면 사이즈가 좋다는 거 아실 거고, 특이한 기법으로 만들어 놓은 트임 화분. 자, 이렇게 멋스러워요. 아주 오래된 소나무 껍질처럼 만들어 놓은 화분인데요. 사이즈를 재어보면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자, 이렇게 커다란 화분이죠. 자, 사이즈 좋으실 거예요. 가격은 두 개 세트로 해서 오만 삼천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트임이 좀 다른 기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 어, 트임하고 다르죠.
트임이 각각 다 이렇게 완전 다르게 여기는 끝까지 트임식으로 되어 있는데 롱한 화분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요거 작은 거 육 센티미터가 나와요. 근데 아주 롱하죠. 이렇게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넓은 사이즈하고 요것도 뚱땡이하고 날씬이 두 개 세트로 해서 가격 육만 육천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요 화분도 어, 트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아주 좋죠. 요 트임도 다르죠. 자, 요 트임하고 비교해 보시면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트임 기법이 다 각각 다릅니다. 근데 요 사이즈는요 아주 좋아요. 좋은 사이즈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입구 사이즈를 재어보면 사이즈가 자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가 넘죠. 십이 센티미터, 거의 십이 센티미터에 가까운데 십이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군생을 두 개 심어 놓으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두 개 세트에서 오만 칠천 원에 보내드려요. 자, 이렇게 빨간 버튼 넣으면 어, 사이즈 좋다는 거 아실 거고요. 자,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사십 번, 아니, 삼십 번 오만 칠천 원까지 해서 여러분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직접 받아보시면 화분이 더 멋스럽구나 라는 걸 아실 거고요. 다육이를 식재해 놓으면 더 잘 어울린다는 거 아실 거고, 받아보시고 나면 디테일한 부분 그리고 아주 정성스럽게 만든 부분에 진짜 감탄하실 거예요. 솜씨가 아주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거하다는 생각 진짜 안 드실 겁니다. 가격 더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거예요. 받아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사장님께 감사하다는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착하게 드릴 때 진짜 착하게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만드는 과정 보시면 착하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착하게 드실, 드릴 때 아주 예쁜 화분 데려가셔서 다육이 예쁘게 식재해 놓고 기분 좋은 어, 한 해 어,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은 목요일 아침 여덟 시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화분 많이 구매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